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었습니다.
나 좀
제압되었습니다.
보자, 티모, 마이, 에이피 많고 마스터에 하나.
마력 척결관도 이제 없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건 못 참지. 내가 실수해서 못 잡은 거긴 한데. 슬슬 이제 미리 좀 생각을 해놓읍시다. 누구 궁 훔쳐야 되나. 코르키 궁 나쁘지 않고요. 티모 궁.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줘야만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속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마스터의 눈덩이거든. 세라핀 궁. 세라핀이 좋겠다. 세라핀 코르키 이렇게 훔치자. 세라핀 코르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안 땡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더블유 쓸 시간도 없네.
중입니다.
백스가 잘 컸다 그래도. 백스가 상대팀 다 이제 하나씩 궁, 궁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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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
권위에 맞서
잠깐만 잘게. 아, 조그만 새끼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잡아. 그렇지.
이 자유의 놈들에게 평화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 버섯 한번 훔치고 싶은 타이밍인데. 나도 줘, 버섯. 나도 버섯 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반역자가 아니야. 진정한 데마시아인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웨인이 조금 망했구나. 연운을 딱히 안 가도 되는 챔피언이긴 한데.
만나서
내가 맞았는데 뭐 없냐, 옷이? 세라핀 궁이 돌았어, 근데. 세라핀 검쳐야겠다.
선, 악, 그게 대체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버섯 다 썼다. 아이고, 아까워. 그렇지, 버섯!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그렇지! 이게 <laughs> 버섯이지.
처치했습니다.
내가 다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를 해놨거든요. 다 죽여놨다, 다 죽여놨어. 아, 여기 버섯 지웠나? 모르겠다. 아야, 진짜 너는 미니언 좀 쳐. 네가 미니언을 쳐야 피업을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이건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가자, 계속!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제압되어
아, 뭘 훔쳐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사!
아군이
응, 내가 다 지울 거야. 응, 여기가 더 중요해. 거, 그딴 데는 안 지워도 돼. 미니언님들, 이쪽입니다. 와, 나 버섯 밟을 뻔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엄마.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험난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타워, 아, 그렇지.
포탑
안 좋다, 지금. 공은 무조건 다 있을 때 켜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은 무조건 다 있을 때. 어,
제압되었습니다.
잘 피해 얘들아. 비켜. 그리고 내가, 내가, 내가 지울 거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난 마법사로 태어났고 데마시아 날 파괴자로 만들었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마력 척결과 시험하려 들었던 때가 기억나.
난 못 가. 아이, 씨불. 죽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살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을 앞에다 형성하고 거기서 싸워서 이긴 다음에 좀 밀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대로 시간 계속 끌리면 질 것 같거든?
살인마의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현명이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속한 보여주겠.
아씨, 버섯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씨. 거지 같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아, 아, 씨. 억제기 밀었으니까 괜찮긴 해.
감옥이 없었다면 진정한 자유도 몰랐어.
근데 억제기를 밀었으면은 대 슈퍼 미니언을 지켜야죠. 그쵸? 맞는 게 아니라.
난 원래 가진 정신주의
아, 비사지라 잘 차.
고귀한 혈통일수록 그 피는 더 달콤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버섯 많이 심어놔서 미니언 막기 용이할 거야. 오히려 역버섯. 내가 버섯을 두 번 훔쳤거든. 두 개가 아직 남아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지 마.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왜 안 가? 못 가는구나. 미안하다. 됐다. 나 전멸 빠져. 이거 무조건 깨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억제기 못 깨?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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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줬어야 되는데.
아군이
아, 씨발. 나도 모르게 피해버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피해버렸어. <laughs> 아이, 쌍.
더블
아, 씨, 나도 모르게. 와, 한 대 남았어.
제압되었습니다.
많이도 깔아놨네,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먼저 가면서 버섯을 일자로 지웠잖아요. 내가 길을 개척해가지고 겨우 속도가 나온 거야, 사실. 진짜 좋았다. 커피 한 잔 타올게요.